세금은 충분히 본인의 노력 여하에 그리고 정보에 따라서 내가 세금을 뭐 일억 낼 거 영 원으로 세금 신고를 하고 마무리를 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이 세대 분리를 무조건 하고 주택을 사야 일에서 삼 퍼센트 주택 취득세율을 내고 싸게 살 수 있는 거다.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삼 주택짜리를 내가 양도를 한다. 플러스 삼십 퍼센트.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세금 낼 게 사십 퍼센트다. 그러면 플러스 삼십이 칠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된다. 이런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로 하고, 그래서 두 번, 세 번 확인을 하고 검토를 하고 의사결정을 취해야 된다.
음.
안녕하세요. 세무그룹 절세연구소 대표 김창휘 세무사라고 합니다. 오늘은 부동산 취득 및 양도 단계에서 발생하는 취득세 및 양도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한국 하면 또 <laughs> 부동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?
예, 부동산에 대한 뭐 관심이 줄어드는가 싶다가도 계속 유지가 되고, 뭐 어디가 기회다, 지금 팔아야 된다, 지금 사야 된다 말 많지 않습니까?
음. 네.
좀 알아보고 왔는데 부동산 사고 팔 때 발생하는 세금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
어우, 상당하죠.
부동산이 또 예전 부동산 같지가 않아요. 예전에 뭐 오억대라고 했다면 지금 기본으로 다 뭐 십억이 넘어가는, 이제 이렇게 큰 대금이 왔다 갔다 하는데, 여기에서 뭔가 부동산 사고 팔 때 절세할 수 있는 포인트라던가 좀 이런 게 있을까요?
음. 음. 사실 당연히 있고요.
음.
이거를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세금은 다른 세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세금이 픽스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주어진 요건에 충족을 맞춰서 세금을 신고를 하면 최대한 절세를 하면서 세금을 납부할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까 이제 피디님이 말씀 주셨듯이 세금은 충분히 본인의 노력 여하에 그리고 정보에 따라서 내가 세금을 뭐 일억 낼 거 영 원으로 세금 신고를 하고 마무리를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것 좀 자세하게 한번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취득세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. 취득세는 토지, 건물, 주택, 뭐 선박, 항공기와 같은 법에 열거된 자산을 취득을 했을 때 이제 정부에서 부과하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음.
오늘은 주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택은 기본세율이라는 게 있어요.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, 육억에서 구억 사이는 일에서 삼 퍼센트, 구억 초과분에 대한 주택은 삼 퍼센트, 이렇게 기본세율 일, 이, 삼 퍼센트가 정해져 있는데, 이제 이십 년부터 이제 이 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주택수가 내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 중과를 하게, 즉 중과라 하면 세금을 무겁게 과세를 하겠다라는 법이 들어왔어요.
음.
그래서 이 기본세율뿐만 아니라 중과세율까지 들어왔다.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면, 내가 일 세대, 나를 포함한 세대의 주택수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달라진다. 그래서 내가 일 세대 기준으로 처음 주택을 샀을 때, 그리고 조정대상 이 주택을 사냐 비조정대상 이 주택을 사냐, 삼 주택, 사 주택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는데, 여기서 조정대상 지역이 뭔지에 대해 간략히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조정대상 지역은 쉽게 말하면 나라에서 어, 여기는 부동산 가격이 과열되어 있으니까 조정할 필요가 있다 라고 정해놓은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강남, 서초, 송파, 그리고 용산구 이 서울의 네 개 구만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거든요. 반면에 이게 한때는 서울 전 지역, 그리고 경기도, 뭐 그리고 지방의 광역시와 같은 대도시들이 다 조정대상 지역이었던 적도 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이게 시기에 따라 조정대상 지역이 달라지는데, 어쨌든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사면 또 비조정보다 조금 세금을 중과하는 것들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 큐에 좀 설명을 드리면, 내가 일 세대에서 처음 주택을 사건 혹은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두 번째로 살 때는 기본세율을 적용을 해줘요. 근데 비조정 대상 지역의 삼 주택을 사거나 아니면 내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두 번째로 취득을 했을 때는 바로 중과세율 팔 퍼센트를 때립니다. 그리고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사 주택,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삼 주택을 취득을 할 때는 십이 퍼센트를 때려요.
십이 퍼센트요?
네, 십이 퍼센트.
와, 그러면은,
십억짜리 집을 사면 취득세만 일억 이천만 원이 나옵니다.
야, 네.
꽤 많이 나오죠. 여기서 끝이 아니고 부가세라는 게 붙어요. 여기서 말하는 부가세는 그 부가가치세가 아니라 취득세에 부과하여 붙는 세금이 있어요. 이게 지방교육세랑 농어촌 특별세라는 게 있어요. 근데 농어촌 특별세는 국민주택 규모 이상을 초과하는 주택을 샀을 때만 붙는 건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통상 알고 계시면 되시고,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지역일 경우에는 백 제곱미터까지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, 일단 이 정도만 알면 되시고, 결론!
음,
이 취득세의 부가세까지 고려하면 아까 일 퍼센트인 거는 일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여기서 농특세가 붙으면 일 점 삼 퍼센트까지 가고요.
음, 음,
구억 원 초과는 삼 점 삼 그리고 삼 점 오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음.
농특세까지 하면. 그리고 이제 중과세율을 보면 팔 퍼센트일 때는 취득세, 부가세, 지방교육세까지 붙으면 팔 점 사 퍼센트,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가서 농특세까지 붙으면 구 퍼센트까지 가요. 그리고 십이 퍼센트는 지방교육세 영 점 사를 붙어서 십이 점 사, 근데 농특세까지 붙으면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면 이제 십삼 점 사 퍼센트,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이제 중과세율을 맞으면 사실상 그 취득세 부담이 상당하죠.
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도 일억 삼천사백만 원에,
취득세를 내야죠. 음.
야, 그냥 여러 채 갖고 있지 마라, 이렇게 들리는데요.
아, 그렇죠. 음, 그, 그렇죠.
음, 투기 목적으로는 사지 마라. 음,
여기서 주택수를 따질 때 이 주택이 있을 때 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삼 주택 또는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삼 주택을 살 때 아까 말한 대로 팔 퍼센트, 십이 퍼센트 이런 취득세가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때 주택뿐만 아니라 주택수에 포함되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. 입주권, 분양권, 주거용 오피스텔은 실제 주택이 아니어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. 사실상 이건 주택은 아니거든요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수에 포함을 시킵니다.
어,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된다라고 하면은 아직 내가 이거를 돈 주고 입주권은 그냥, 아, 아니다.
네. 네.
돈 주고 산 거네.
어, 근데 분양권 같은 경우는 아직 돈을 주지 않았, 뭐 계약금은 줬겠지만 아직 잔금까지 다 치르지도 않았는데, 그리고 부동산이 실제 어, 실물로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택으로 간주를 하는 거죠.
음, 음. 그러면은 실물로 존재하지도 않는데 그 시세에 맞춰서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?
네. 그렇죠. 그리고 일단 제가 말하는 건 분양권이랑 또 입주권은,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은 되지만 주택이 아니라서 이 중과세율을 또 적용되진 않아요.
아,
헷갈리죠. 대단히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주택이 아니라서 중과세율은 또 적용이 되지 않지만 주택수에 포함이 돼서 내가 다른 주택을 처음 사더라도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처음부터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주택세율을 내야 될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또 어려운 게 좀 디테일하게 갈게요. 이 입주권 분양권을 이십 년 팔월 십일 이후 취득한 주거용 오피스텔 입주권 분양권에 대해서만 주택수에 포함을 해요. 근데 또 어렵게 이십 년 팔월 십일일 이전에 계약을 또 체결을 한 거는 팔월 십일 이후에 취득을 했다고 하더라도 주택수에 포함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십 년 팔월 십일 이후 계약을 체결하면 이제 그거는 무조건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.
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도 취득을 했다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네요.
그렇죠.
아.
이제 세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. 세대는 주민등록등본상 이 같은 주민등록표에 기재된 가족을 의미하는데요. 근데 배우자랑 삼십 세 미만인 이제 자녀는 별도 세대라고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같은 세대에 포함이 됩니다. 즉 별거를 하고 있어도 같은 세대인 거죠. 그래서 배우자가 일 주택을 갖고 있으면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을 할 때 바로 중과를 맞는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자녀가 중요해요. 부모가 일 주택을 갖고 있을 때 자녀가 뭐 강남에 있는 주택을 생애 처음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이 친구가 같은 세대로 간주가 되어 있으면 바로 중과세율 팔 퍼센트를 맞거든요. 그러니까 이 세대 분리를 무조건 하고 주택을 사야 일에서 삼 퍼센트 주택 취득세율을 내고 싸게 살 수 있는 거다. 그럼 세대 분리를 어떻게 할 수 있냐? 먼저 첫 번째로 주택을 사고 내가 육십 일 이내에 전입을 한다면 마찬가지로 취득세를 세이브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부모와 세대 분리가 될 테니까. 두 번째로 부모님이 이제 육십오 세 이상의 나이가 좀 있으시다 라고 하면 내가 동거 봉양을 위해 합가한 거라면 마찬가지로 세대 분리를 또 인정을 해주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내가 부모님이랑 사실상 따로 산다 라고 하면 원룸이 됐던 뭐 고시원이 극단적으로 됐든 이런 데로 살면 여기에 전입을 해두면 마찬가지로 세대 분리가 되어서 부모님이 일 주택이 있더라도 내가 중과세율을 맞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삼십 세 미만인 성년인 자녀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, 현재 기준으로 한 구십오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그걸 넘어서면 내가 부모님이랑 따로 살고 있을 때 원래 삼십 세 미만은 동일 세대로 간주를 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내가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벌고 있으면 따로 살고 있을 때 별도 세대로 간주가 될 수 있다. 이 부분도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같은 경우에 취득세 중과가 배제됩니다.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종전주택을 취득을 하고 있다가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신규 주택을 샀다. 그러니까 이사를 목적으로, 다른 이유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어떠한 사유로 내가 신규 주택을 샀다. 그럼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판다고 하면 아까 말했을 때 조정대상 주택에 있는 두 번째 주택을 샀다 하면 원래는 취득세 팔 퍼센트가 나잖아요. 내야 되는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판다라고 하면 이건 일에서 삼 퍼센트로 세이브를 할 수 있다, 취득세를. 그래서 이것도 조금 취득세를 절감하는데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엔 양도소득세입니다. 양도소득세는 내가 양도한 금액이 아니라 내가 애초에 취득한 가액에서 양도한 가액의 차액인 양도 차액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을 말하는데요. 양도소득세는 사실 기본세율이 육에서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비과세와 중과만 아시면 되세요. 일단 중과세는 결론을 말하면 지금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이 중과가 유예가 됐어요. 지금 워낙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. 근데 어쨌든 중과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면, 이주택자일 때 만약에 이걸 양도를 한다. 그럼 플러스 이십 퍼센트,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로 가산해서 세금을 내야 되고요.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삼 주택짜리를 내가 양도를 한다. 플러스 삼십 퍼센트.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세금 낼 게 사십 퍼센트다. 그러면 플러스 삼십인 칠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된다. 그래서 되게 많은 세금을 내야 된다. 음.
근데 지금 팔면 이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?
오월 구일까지는 중과가 유예된다. 지금 현행법은 이십오 년 오월 구일인데 아마 높은 확률로 일 년이 늘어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시행령이 공포 예정이 원래 이월 중이었는데 아직까지 시행령이 공포되진 않았다.
음. 음, 그렇다면 이 주택자나 삼 주택자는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중과되는 세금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유예기간 <laughs> 전에 판매를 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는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게 부동산 세법이 사실 빠른 시간 안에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뭐 어떻게 해야 현명한 방법일까요?
네, 맞아요. 달라질 수 있죠.
다주택자야. 조정지역에 내가 주택 두 채 더 가지고 있어.
네네네.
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좀 현명한 방법일까요?
조정대상 <laughs> 지역에 이 주택을 갖고 있을 때요.
네.
어, 결론을 말하면 언제 각각의 주택을 취득을 했고 보유기간이 어느 정도 되고 내가 어디에 살고 있으며 그리고 가액 현재 시세는 어떻게 됐고 차액이 예상되는 게 얼마인지에 따라 세법이 완전 달라져요.
아.
그래서 구체적인 그런 것들은 이제 상담이 필요할 것 같고, 결론을 말하면 이러한 비과세라든지 중과를 이제 영리하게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 이제 중과는 어쨌든 유예가 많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되니까 판매를 염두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이십육 년 오월 구일 이전에 판매하면 좋을 것 같다.
음. 음.
현행법은 누차 말하죠. 이십오 년 오월 구일인데 아마 높은 확률로 일 년이 늘어날 것이다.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게 되었을 때 내가 최대 양도가액 십이억짜리를 팔았을 때 세금을 한 푼도 안 낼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요건은 상당히 엄격하겠죠.
음.
그래서 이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십이억 원까지요?
네네네.
비과세라고 하면은 세금이 없다.
네, 세금이 한 푼도 없다.
어, 어, 이게 제일 궁금한데, 어, 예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역시 절세가 제일 중요하죠.
예, 제가 뭐 십이억 원짜리 그게 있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생길지도 모르잖아요.
어, 아, 높은 확률로 생길 것 같은데요?
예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설명을 드려보면 크게 말 그대로 일 세대가 일 주택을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럼 일 세대가 뭐냐? 거주자 및 그 배우자가 그들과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있으면 그들을 통칭하여 일 세대라고 부릅니다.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말하는 핵심 포인트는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는 말이 포인트인데요. 이 생계를 같이 한다는 말은 생활자금을 같이 공유한다는 말이에요. 그래서 극단적으로 부모와 자식이 동시에 일을 하고 있다. 둘 다 돈을 벌고 있으면 생계를 같이 하는 건 아니에요. 같이 살아도. 그러면 이분들은 사실 그 주민등록표상에 있다고 하더라도 동일한 세대가 아니라 별도의 세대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시고, 그래서 일 세대가 일 주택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보유기간 이 년 요건을 충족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취득일 기준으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것을 주택을 샀다라고 하면 거주 요건 이 년 더 추가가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주의해야 될 게 아까 말했듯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양도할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취득일 당시가 중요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강남 삼 구 플러스 용산구 말고 예전에 뭐 광주광역시에 주택을 샀다고 하더라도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, 광주광역시가. 그렇다면 이분은 거주기간 이 년 요건도 충족을 해야만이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을 생각보다 놓쳐가지고 비과세 요건을 못 받는 경우가 상당히 계세요. 그래서 이것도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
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 세법의 시행 시기와 시점과 그리고 내가 부동산을 취득한 시기가 어떤 <laughs> 법을 시행하고 있었는지를 전부 다 바라봐야 아낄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아, 쉽지 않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쉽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사전에 이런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로 하고, 그래서 두 번, 세 번 확인을 하고 검토를 하고 의사결정을 취해야 된다.
음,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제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쫙 해드렸는데, 이걸 응용한 이제 절세 방법이 있겠죠. 예를 들면 일시적 이 주택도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아까 취득세에서도 말씀을 해드렸는데, 내가 A주택을 취득을 하고 일 년이 지난 후에 B주택을 취득을 했다. 그리고 삼 년 내에 A주택을 양도를 하게 되면 비록 이 B주택을 살 때 이 주택이었다고 하더라도 A주택을 팔 때, 그러니까 이 주택 있잖아요, A, B가. 그래도 이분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거든요. 일 주택이 아니어도 다른 요건들을 충족했을 때.
음.
그런데 삼 년 내 양도를 해야만이 비과세를 받는 건데 삼 년 내에 안 팔릴 수가 있어요. 요즘 장이 어려우니까. 그러면 이때 만약 십이억짜리를 판다. 그럼 사실 이분이 취득가 이억일 때 사가지고 십이억에 팔려고 했는데 양도차익 십억 정도 될 것 같은데 예상 시세가 십이억이어서 지금 안 팔린다. 삼 년 지나고 이걸 십이억에 팔면 십억에 대해서 세금 사, 오억 내야 되는데 상당히 크잖아요. 그러면 사실 이거에 대해서 부담이 상당하니까 무조건 지금 이 삼 년 내에 처리를 해야 돼요. 떠올리는 방법이 여러 개 있, 있는데 먼저 교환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건 조금 실현 가능성이 조금 떨어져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예전에 성행했던 방법이기도 해요. 나랑 비슷한 상황, 안 팔린 사람들이 있을 때 이분들끼리 컨택을 해가지고 서로 교환을 하는 거예요, 주택을. 그러면 시세가 예를 들면 십이억이다, 둘 다 엇비슷하다. 그럼 십이억을 교환을 해요.
그럼 십이억에 이거를 판 거로 인정을 해줘요. 교환은 처분의 개념에 속해서 이분이 삼 년 내에 양도한 걸로 인정을 해줘요. 교환을 하더라도.
어, 그럼 또다시 일시적 이주주택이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이제 이 주택이 된 거고, 그러면 결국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다시 이 B주택을 삼 년이 지난 후에 팔더라도 지금 이분이 십이억에 팔면 세금이 안 나오죠. 이 주택이어도 어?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아니잖아요 가 아니라 이분 지금 취득가액이 얼마예요? 십이억이에요. 그럼 양도가액 십이억이니까 차익이 영 원이에요. 그럼 이분은 세금이 안 나오는 거죠, 구조적으로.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내가 자녀한테 이 주택을 그냥 물려주고 싶어. 그럼 자녀한테 파는 거예요. 이때 전제는 자녀가 어느 정도의 돈이 있어야겠죠. 근데 자녀한테 싸게 팔 수 있는 게 포인트예요. 이 십이억짜리를 예를 들면 십억짜리다. 그러면 삼십 퍼센트를 싸게 칠억에 팔 수 있어요. 원래 칠억에 팔면 아까 양도소득세가 원래라면 칠억에 팔았더라고 하더라도 이게 십억에 판 걸로 계산이 돼요, 세법에서는. 이거 특수관계인한테 너가 준 거니까 이거 십억에 판 거야, 너는 실제로는. 세금 십억에 판 걸로 계산해가 되거든요.
음.
근데 십억에 판 걸로 계산을 해도 이분이 십억 그리고 취득가 일억 해서 구억, 이 구억에 대해 차익이 아까 말했듯 양도세 비과세예요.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니까. 그럼 이분은 양도소득세 없고, 증여세는 삼십 퍼센트 싸게 파는 것까지 괜찮거든요. 그럼 이분은 증여세도 안 내요. 그러면 양도세도 안 내, 증여세도 안 내. 그럼 자녀한테 삼십 퍼센트 싸게 줘. 이렇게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의사결정을 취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세금을 절감하면서 또 부도 무상 이전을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고, 교환 같은 방식으로 양도세도 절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좀 유연하게 의사결정하면 좋을 것 같다. 네.
액수 같은 게 <laughs> 너무 드라마틱해서 혹시 불법은 아니죠?
네. 절대 아니죠. 불법 아니고 합법. 탈세연구소 아니고 절세연구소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앞으로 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